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이 영상을 자꾸 안내 방송에 나와가지고 분갈이를 하는 도중에 자꾸 꺼져, 꺼졌어요. 지금 세 번째 시도하는 거예요. 너무 화나. 진짜 미워. 너무해. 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. 제가 어, 나우를 여기다가 뽑아놨던 아이 엄청 많이 수형이 있어가지고 뽑아가지고 이렇게 어, 분갈이를 하는 도중이었어요. 지금 하고 있고요. 여기서 뽑아가지고 했답니다. 그리고 지금 또 이 아이에다가 세트로 남은 나우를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혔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뜯어냈어요. 그래갖고 다시 여기다가 세트로 다시 이렇게 한번 분갈이를 할 겁니다. 잠깐만요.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바쁜 관계로 제가 흙을 미리 어, 굵은 마사하고 어, 배합토랑 섞어서 담아갖고 왔답니다. 지금 세 번째 시도를 해갖고요. 아, 왜 이렇게 안내가 자꾸 들어오는 거야. 어제는 행복하게 어버이날 잘 지내셨죠, 여러분? 아침은 맛있게 드셨나요? 아침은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신나게 한번 좋은 거죠, 그죠? 이렇게 채워주고 간단하게, 뿌리가 길지가 않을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것도 좋답니다. 아, 제일 긴 거를 뒤쪽에다가 이 수형 건들지 않고 잘 한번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파주면서 돌려 넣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살살살살 해갖고 이렇게. 그럼 힘들지. 아이고. <laughs> 안 되겠다. 아가야, 너 떨어져 나가야 되겠다. 너, 너 때문에 이게 방해가 돼. 그렇지. 미안. 이렇게 길게 해줘야 되는데 네가 있어가지고 깊이 못 넣어갖고 쏘리 쏘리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수형이 잡히는데 수형이 이쁘게 잡혀야지 라울은 멋있단다. 얘가 물을 안 줬더니 말라가지고 흐느적 흐느적거리네. 어? 물을 안 줬더니 흐느적 흐느적거려. 기다려. 다 심어가지고 빗물 줄 테니까. 알았지? 기다려 기다려. 응? 이렇게 하고 다음 너. 나는 네가 좋아. 아주 좋아 아주 좋아. 아이고 안되겠다. 흙을 좀 파내고 해야 되겠어. 그래야지 단단하게 들어가지 않겠니? 맞아, 이거야. 이렇게 깊이 넣어줘야지 내가 될 것 같아. 어, 깍쟁이. 서운했어? 하지 말아야. 낸데 그렇게 해주고 싶었겠니? 멋있게 하려다가 그렇게 된 거지. 너 나중에 들어가고, 너도 나중에 들어가고, 너하고 너하고 너 안 되겠다. 얘, 너 이렇게 흐느적거리니? 부러뜨려. 수영에 너무 흐, 흐느적거려서 안 되겠어. 음, 이렇게 해서 흙을 부어주고 <clears throat> 물을 안 줬더니 애가 힘이 없네요. 음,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잡아주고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. 내가 너를 수형을 이쁘게 잡아가지고 잘 키워서 다글다글 구워가지고 작품을 만들 거거든. 너를. 너는 많이 안 키울 거야. 미안하지만. 응? 알겠니? 이렇게 수형 잡힌 아이를 하나 딱 앞에다가 딱 놔주고 그대 모습은 장미 장미꽃 한 송이.
너무나 괴로워 눈이 부셔 눈 때도 있나요? 그대 모습은 장미 예쁘구나 예뻐 예쁘구나. 나방투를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해서 수영만 예쁘게 잡아다오. 예쁘게 예쁘게 아주 곱게 예쁘게 예쁘게. 야, 우리 아가들 나무를 초록초록해도요. 이게 한 몸인데 아우 막 사이사이에 막 아가들이 타닥타닥 붙어가지고 어 제가 다 찢어냈습니다. 다 뜯어내고 두 개로 나누어서 어, 심었어요. 너무 밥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했답니다. 어떤가요? 예쁘지 않은가요? 너무 예뻐요. 나비, 한 쌍의 나비입니다. 은방울 자매가 됐어요. 반 깊은 마포종점 간 곳 없는 이 밤에. <laughs> 예쁘죠? 너무 예쁩니다. 오늘 나우를 분갈이 예쁘게 하였습니다. 예쁘죠? 초록초록해도 예쁩니다. 가을 되면 예쁘게 색깔이 나겠죠? 오늘은 어제보다 황사가 굉장히 맑아졌네요. 그래서 오늘은 문 좀 열어놨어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면 그것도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